로버트 호커와 함께하는 말씀 묵상. 이는 그가 천사의 본성을 취하신 것이 아니요. 히브리서 이 장 십육 절 말씀. 나의 영혼아, 내 구원을 다 이루시기 위하여 성자께서 천사의 본성을 취하지 않으시고 너와 같은 사람의 본성을 취하신 것을 생각하라. 이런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의 달콤함을 묵상하여라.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에는 두 종류의 죄를 지은 존재가 있었다. 바로 천사와 사람이다. 하나님께서 천사들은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. 그리고 타락하고 죄악되고 패역한 사람들에게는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. 만약 성자께서 천사의 본성을 취하셨다라면 사람인 우리보다 영인 천사들이 더 주님께 가깝지 않았겠느냐? 천사들이 우리보다 더 뛰어나게 주님을 섬기지 않았겠느냐? 지위와 총명에서 더 높은 존재들을 구속하시는 것이 우리의 존귀하신 구속주께 더 큰 찬송이 되지 않았겠느냐? 하지만 하나님은 천사들이 아니라 우리 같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람의 몸과 영혼을 입으셨다. 나의 영혼아, 여기서 멈추어 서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비교할 수 없이 낮아지셔서 너에게 더욱더 사랑스러운 분이 되신 것을 묵상하여라. 예수님께서 천사의 섬김을 필요로 하지 않으셨다면 사람인 내가 드리는 섬김은 과연 얼마나 하나님께 무익할지 배우거라. 사람과 천사들이 주님을 섬기는 것보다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영원토록 드리는 것이 있다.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것을 내가 믿는 것. 이렇듯 가난한 죄인의 단순한 믿음이 주님께는 많은 사람과 천사들의 순종보다 더 큰 영광을 돌려드린다. 주님께서는 너의 모든 행위보다 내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에서 더 큰 영광을 받으신다. 이 복된 진리를 마음에 깊이 새기거라. 주님, 이러한 믿음을 저에게 주옵소서. 그래서 제가 믿음으로 주님께 붙어서 주께 매달려 주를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. 제 육체와 마음이 쇠잔해질 때까지 그렇게 저를 붙잡아 주옵소서. 그리고 제가 쇠약해질 때도 지금과 같이 제 마음의 반석이시고 영원한 분깃이 되어 주옵소서. 아멘.